슈퍼맨이 돌아왔다. 귀요미들 한자리에 모였다. 여덟 주 만에 최고 시청률 십일 점 일 퍼센트. 케이비에스 투 슈퍼맨이 돌아왔다. 육 일 방송에서 귀요미 아이들이 모처럼 한자리에 모이자 시청률이 최근 여덟 주 만에 슈퍼맨이 돌아왔다. 중 가장 높은 최고 시청률 십일 점 일 퍼센트 티엔엠에스 전국을 기록했다. 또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동시간대 엠비씨 복면가왕과 에스비에스 런닝맨을 누르고 일 위를 차지했다. 이날 엠비씨 복면가왕 일 부, 이 부 평균 시청률은 칠 점 이 퍼센트로 슈퍼맨이 돌아왔다. 보다 삼 점 구 퍼센트포인트 낮았다. 에스비에스 런닝맨 일 부, 이 부 평균 시청률 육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슈퍼맨이 돌아왔다. 보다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 낮았다. 동시간대 케이비에스 원 동물의 왕국과 열린음악회는 각각 시청률 사 점 육 퍼센트, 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슈퍼맨이 돌아왔다. 보다 시청률이 낮았다.